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나와서 믿음 고백하고 또 이렇게 교회 생활하면서 예배드리고 또 오늘 이 시간 성경 공부를 통해서 주님 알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이 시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handout 다 받으셨나요? 예, 그러면 오늘 다시 소요리문답 이제 팔십육 번으로 돌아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에 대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육 번 제가 질문 읽겠습니다. 답을 같이 읽어주세요. 팔십육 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곧 구원 얻는 은혜인데 이로 말미암아 복음 중에 우리에게 주신 대로 구원을 얻기 위하여 우리가 예수를 영접하고 그에게만 의지하는 것이다. 네. 그래서 그 성구들 밑에 보시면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인데 유명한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네. 어, 그 믿음에 대해서 저희가 얘기를 합니다. 믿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제 다음번에는 회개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요. 어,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 어떻게 저희가 십계명 다 나눴잖아요. 그 십계명을 잘 지키고 있는가 못한단 말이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겠어요? 저희가 그리스도를 믿음과 회개와 또 하나님께서 지정, 어, 지정하신 그런 외적 수단을 통해서 아, 그것에는 예배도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것도 들어가 있을 텐데 저희가 앞으로 공부하겠지만 그 첫 번째로 나오는 것들이 나오는 것이 바로 이 믿음입니다. 믿음. 그래서 믿음에 대해서 오늘 어, 저희가 많은 내용은 이미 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다시 한번 보면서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토론 질문 보시면 일 번 보시면요. 아, 믿음이 어떻게 구원하는 은혜인가 라고 되어 있는데 그, 어, 소요리 문답 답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곧 구원 얻는 은혜인데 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영어로 보시면 saving grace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 얻는다기보다는 구원을 하는 무엇이요? 그 믿음이라는 것이 구원하는 은혜라고 하는데 어, 믿음은 구원하는 은혜인데 어, 저희가 주의해야 될 것은 믿는 행동으로서 그 행동이 구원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믿음이라는 것은 통로이고 수단이지 믿음 자체가 능력이 있어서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만일 그 행동이 그 믿음이라는 행위 자체가 구원하는 것이라면 그러면 믿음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하는 행위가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되고 말 것이고, 하지만 성경에 보면 우리는 행위와 반대하여 행위와 반대하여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영어로 보시면 whereas we are saved by faith in opposition to all works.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하는 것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그 반대로 믿음을 얘기하니까 믿음을 여기서 얘기하는 행위로 본다는 것은 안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믿음은 구원하는 은혜인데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완전한 의를 이해하고 적용하는 도구로서이며 우리가 구원 얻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완전한 의 때문에 구원 얻는 것입니다. 저희가 설교 어, 최근에 있었던 설교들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병자들을 고치실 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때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 자체가 능력이 있어서 구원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을 어, 치유하시는 능력이 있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구원을 받았다 그랬죠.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 그 자체의 능력이 있는 공로가 아니라 아, 진짜 공로를 가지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수단으로서, 도구로서 우리가 믿음을 꼭 가져야 된다. 그 믿음이라는 도구가 없으면, 수단이 없으면 저희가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믿음은 구원받게 하는 은혜인데 그 수단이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네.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그래서 저희를 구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인데 그것이 미치는 사람들은 그 믿는 자들에게 미친다고 성경은 분명히 얘기를 하십니다. 어, 이런 것을 얘기할 때 저희가 기억할 수 있는 역사적으로 보면 이것이 강조된 것은 결국 그 종교개혁이었죠. 그때 지금도 어, 물론 지금 가톨릭 교회는 그저 그때와 많이 다르긴 하지만 어, 믿는 것으로만 구원받는다라는 것이 부족하다고, 만약에 믿는 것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단으로 보았어요, 가톨릭 교회는.
지금도 그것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확신이라는 것, 내가 믿었으니까 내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의로 내가 구원받는 건 내가 백 퍼센트 확신합니다라고 고백을 하면 카톨릭 교회에서는 그건 이단으로 정죄를 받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오히려 그 정반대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 성경의 진리다라고 고백을 하기 때문에 종교개혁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것이 저희에게 굉장히 중요한데, 어, 이 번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의 창시자는 누구인가? 누가 이런 믿음이라는 것을 어, 이런 방법을 고안해 내시고 또 얘기하시는가? 결국 그 저자는 어떠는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의 창시자는 하나님이시다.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며 하나님은 이 믿음의 은혜를 우리 영혼 가운데 그의 성령으로 조성하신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믿음은 결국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것이란 말씀이죠. 우리가 믿음을 가집니다. 우리가 그 에이전트예요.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갑자기 내 뜻대로 맘대로 믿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믿음을 주셔서 내가 믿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수동적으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이렇게 진짜로 내가 노력하고 열심히 이런 분명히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의 창시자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아까도 읽었지만 성경 클리어하죠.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러분 아마 신앙적인 그런 간증 할 때 돌아보시면 어떻게 처음 예수 믿게 됐는지 살펴보면 어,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으실 거예요. 믿는 가정에 태어나신 분도 계시고 그냥 누가 좋아서 따라왔는데 믿게 되고 그런 것 있잖아요. 저희가 계획해서 예수님 믿게 된 게 아니란 말이죠. 어, 삼 번 보시면 하나님은 어떻게 사람의 영혼에 이 믿음의 은혜를 조성하시는가? 어, 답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사람의 영혼에 이 믿음의 은혜를 조성하시는데 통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것을 듣게 하심으로써 그렇게 하신다. 그래서 로마서 십 장에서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라고 분명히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로 일어나는데 물론 하나님은 아무런 수단과 방법 쓰지 않으시고 그냥 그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믿게 하실 수 있으세요. 하지만 통상적으로 하나님은 말씀이 선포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듣는 사람의 마음속에 이해하게 하시면서 마음이 열려지게 하시고 믿게 하신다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께서 믿음의 은혜를 조성하시는 만드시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에서도 그러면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함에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그러니까 저희 주변에 있는 이웃들에게 믿음이 생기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힘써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선포될 수 있도록 그들을 예배 가운데 초청하기도 하고 내가 개인적으로 전도를 하기도 하고 말씀을 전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이 되겠죠.
그래서 믿음의 은혜의 대상은 누구인가? 은혜의 대상은 누구인가? 이 얘기는, 이 얘기는 그 믿는다고 하는데 누구를 믿느냐, 무엇을 믿느냐 이런 얘기예요. 그거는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의와 은하 언약 안에서 그를 통해 만들어진 약속들이다 라고 합니다. 아, 이번, 이번 주, 그러니까 지난 주일 설교 후에 어, 소그룹 참석하셨어요? 네, 거기서 이게 어, 나눴을 때, 여기 나누셨을 때 그 토의 토론 질문 중에 어, 무엇을 믿느냐, 그 믿음의 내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셨을 수 있는데요. 어, 그 아브라함의 믿음의 내용은 무엇이라고 하셨어요? 아브라함이 믿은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밤하늘의 수많은 별처럼 네 자손이 많게 하리라 라는 것이 그 믿음의 내용이라고 했었죠. 그런데 어, 그것이 우리에게도 적용이 되어서 결국 우리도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고 천국에 임하고 우리가 그곳에서 영생을 누릴 그 컨텐츠가 아브라함이 받았던 약속의 성취여서 같은 거란 말이죠, 본질적으로. 그것에, 어, 그것이 믿음의 내용인데 여기서 어떻게 그걸 표현하냐면 그것은 우리가 그것을 소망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을 믿음으로 내가 천국에 참여하고 천국을 소망할 수 있게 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은혜의 대상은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 안에 있는 약속들인 것입니다. 어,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에도 얘기하죠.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저희가 늘 얘기하는 거지만 교회에 보통 다니면서 내가 크리스찬이라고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데 사실은 교회에 다니기 때문에 크리스찬이 아니라 교회에서 선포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크리스찬인 거죠. 이해되시죠? 동의도 되십니까? 그러면 언약 가정에 태어난 아이들은 교회에 다니면서 자연스럽게 이것에 젖어 들어가는데 그들이 아직 예수 그리스도 알지 못하고 아직 믿음을 고백할 수 없다면 그럼 그 사람들은 크리스찬일까요? 아닐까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다른 분은 어떻게 아니, 아닌 것 같아요. 다른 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갑자기 좀 진지한 질문을 드리니까 다들 당황하셔가지고 <laughs> 그, 어, 사실 그, 그 질문 때문에 어, 장로교하고 침례교하고 갈리는 이유라고 볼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장로교에서는 아무런 신앙 고백을 할 수가 없는데 마치 교인인 것처럼, 아니 교인이라고 하면서 세례 주고 받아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름도 있어요. 비수찬 교인이라고. 교회에 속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럼 교회에 속한 사람이면 크리스찬이라고 해야 돼요, 아니어야 돼요? 침례교에서는 믿어야 크리스찬이지 믿지 않는데 자기 입술로 고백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크리스찬이라고 하느냐 해서 세례를, 그러니까 침례를 안 주죠. 근데 재밌는 것은 굉장히 어릴 때 뭐 여섯 살이더라도 자기 입술로 예수님 고백합니다 순수하게 고백할 수 있으면 여섯 살이라도 침례를 해요. 굉장히 어린 크리스찬들이 되는 거죠. 그, 그것이 이제 어, 그 메인 어, 차이점 중에 하나인데 장로교하고 침례교하고. 근데 저희, 저희가 생각할 때 크리스찬이라는 것이, 크리스찬이라는 그 칭호는 굉장히 어, 여러 가지 의미가 함축되어 있는 거예요. 어떤 의미냐라고 다시 물어봐야 돼요. 크리스찬이라고 말할 때. 그것이 어, 우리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교회의 멤버라고 생각하느냐라는 질문이라면 아이들도 그러한 기독교인인 것이 맞아요. 세례라는 것은 그 가시적인 교회에 들어온다는 의미니까. 하지만 그러면 눈에 보이지 않는 진짜 하나님의 영적인 거듭난 중생한 그런 교인이냐, 그런 의미로서의 크리스찬이냐, 그러면 아니죠. 신앙 고백이 아직 안 됐는데. 근데 그러면 그런 가시적인 교회의 일원인 것에서 가시적일 뿐만 아니라 비가시적인 교회의 교인이 또 되는 것은 언제 어떻게 일어나느냐? 그것은 이게 좀 어려운 부분인데 장로교회에서는 굉장히 그게 좀 신비스러워요. 언제 어떻게 어떤 식으로 일어나는지에 대해 딱 클리어 컷한 케이스가 포뮬러식으로 공식적으로 나온 게 아니에요. 어떤 아이들은 교회에서 자라면서 어느 순간 자기가 자각하지 못하는 순간에 자기 마음으로 신앙을 고백하게 돼요. 그래서 물어보면 언제 그 일이 일어나는지는 몰라요. 하지만 이 교회, 눈에 보이는 교회의 일원으로서 인정받고 들어와서 예배드리는 가운데 마음속에 그 신앙이 생겨요. 그래서 물어보면 근데 진짜 뭐 중등부 아이들, 뭐 초등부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물어보면 정말로 예수님 마음을 고백해요. 그 아이들은 정말 영적으로 크리스찬인 거예요. 어떤 아이들은 가시적인 교회 일원이 돼가지고 십팔 년 동안 교회 생활을 했는데 이제 막 다음 주면 대학 가게 생겼는데 물어보면 어, 그럴듯하게 대답하는데 핵심은 피해서 <laughs> 얘기를 해요. 예수 믿고 나의 죄가 용서받고 나 구원받아 기쁘고 이런 얘기를 요리조리 피해가지고 내가 교회 생활 잘하고 있다는 걸 증명하려고 한다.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신비스러운 부분인데 이것 역시 저희를 하여금 좀 겸손하게 하는 것 같아요. 이, 이것을, 이게, 이런 과정을 보면 한 사람이 진정으로 예수 믿게 되는, 거듭나게 되는 거는 정말 성령이 바람과 같이 임의로 불매 그게 어디 가는지 모른다는 것을 느끼게 해요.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그럼 기도해야 되는가? 언약 자녀라는 것을 믿고 주님께서 가정마다 복음의 언약의 자녀들을 주셨고 그들에게 그 기업을 상속해 주실 것이라고 믿으면서 간절하게 구하는 가운데 그 응답으로 아이들이 예수를 믿는 열매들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거는 저희가 또 나중에 그 baptism에 대해서, 세례에 대해서 얘기를 더 얘기를 할 텐데요. 일단 이 믿음의 은혜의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그 구원을 받는 사람들이고 <clears throat> 그러면 그 방금 지금 말씀드렸던 거와 연관되는, 말씀드렸던 거와 연관이 되는 오 번 질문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주체는 무엇인가? 이것은 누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냐는 거죠. 그러니까 사 번은 믿음의 대상이 무엇이냐? 목적어. 오 번은 그 누가 믿느냐? 주어. 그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주체는 또는 이 믿음의 은혜가 발견되는 사람들은 오직 택함받은 자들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이 부분도 장로교 개혁주의 신앙을 가진 것이 다른 어, 신학이나 교회라고 좀 특징적으로 다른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많은 여러분 그 많은 복음주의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그냥 무의식을 생각을 하냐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다 우리가 믿기만 하면은 구원할 준비가 다 되어 있어서 이제는 우리가 우리에게 남겨져 있다라고 생각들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저희가 이야기에 성경에서 말하는 사람이 구원 얻는 것은 누가 믿을 수 있느냐? 믿으라 믿으라 계속 회개하라 촉구가 함에도 불구하고 누가 믿느냐는 것을 정의할 때는 항상 하나님께서 태초 전부터 선택하신 사람들이 믿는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믿으라는 콜링과 하나님의 예정이 늘 같이 성경에서는 설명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믿는, 누가 믿느냐? 오직 택함 받은 자들 뿐이다. 그래서 디도서 일 장 일 절 보시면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 아마 여러 번 들으셨을 텐데요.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현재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나요? 그 얘기는 나를, 나라는 사람을 믿음의 주체가 되도록 태초전부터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제가, 저희가 태어나기 전부터도. 그걸 생각하면 어떠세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남편이 그리고 여러분의 아내가 여러분이 상대방을 좋아하기도 전에 그 전부터 마음속에 품고 기도하고 막 준비하고 해가지고 결국 여러분이 결혼을 성공할 수 있도록 했다는 거예요. 그 말을 나중에 배우자로부터 들으면 마음이 어떠세요? 왜 그랬어? <laughs> 생각을 하실까요? 아니면 감사하고 기쁘잖아요. 아, 나라는 사람을 이렇게 사랑해서 그렇게 내가 알지도 못할 때 그거에 증폭시켜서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태초 전부터 아시고 이름 부르시고 선택하셔서 믿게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사람이 할 수 있는 의지적인 행위 중에 가장 힘들기도 하고 가장 중요한 믿는 행위라는 것을 얘기할 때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들이 하나님의 작정과 역사로 믿게 하시는 그런 것을 이 믿음의 은혜를 살필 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목적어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 아래에 있는 의, 언약의 약속 이런 것들이고, 주어는 내가 그리스도의 은혜로 선택받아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인데, 그러면 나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 때 그 내용이 내가 뭘 하는 것이 믿는 것이냐, 믿는 행위는 무엇인가, 그 다음과 같다라고 나오는데요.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영접한다고 하죠. 그래서 제가 보통 전도할 때 영접기도 했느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잖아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러니까 예수님이 살아계셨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가르치신 것이 굉장히 뛰어난 가르침을 인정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라는 분을 내 삶 속의 주님으로 모십니다 하고 의지적으로 받아들이는 행위, 그것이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행위를 통해서 이제 이 사람 삶 속에서는 어떤 것이냐면 구원을 위해 그리스도만 의지하고 그 안에서 안식하는 것이다 라고 해요. 제가 번역을 이렇게 좀 풀어서 한 건데, 번역을 보시면 원래 원어로 보시면 A resting upon Christ alone. 그냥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는 쉬는 거예요. 요즘 잘 안식하고 계신, 계신가요? 어, 교우님들 요즘 사는 게 좀 어떠세요?
다시 한번 <laughs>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 좀 바쁘게 사세요? 힘들게 사세요? 어, 실제로 그 물리적인 시간 쫓기고 그런 거를 떠나서 일단 마음이, 마음이 어떠신가 말이죠. 내가 요즘 사는 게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과 안식을 누리고 사시나요? 믿음의 본질 속에는 그리스도 안에서 안식을 누리는 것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믿는 거예요. 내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불안불안해하고 다른 사람들 일 맡기지 못하고 자꾸만 내일 어떡하지 염려하고 의심하면 믿는 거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믿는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내 주로 받아들이고 영접하고 그 안에서 쉬는 거예요. 그러면 칠 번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믿음으로 받아야 하는가? 어떻게? How? 답은 예수 그리스도는 그가 복음 안에서 우리에게 제시된 대로 믿음으로 받아야 한다. 말 그대로죠. 어, 다른 사람이나 어떤 다른 방법이 아니라 말씀에서 얘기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있는 그대로 믿는 거예요. 그러면 그 복음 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주어지는가? 복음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데 아까 설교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제사장과 선지자와 왕으로서 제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로 인해 구원을 받으려면 반드시 그를 영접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 되셔서 우리의 죄를 속하시기 위해 자기 몸을 드리셨다는 것을 믿고 받아들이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이 말씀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받아들이고 믿는 것이고, 예수님께서는 이제 우리의 왕이시니까 그분을 따라서 살겠습니다라고 나의 주권을, 마음의 삶의 주권을 주님께 드리는 것. 어, 그렇게 복음 안에서 제시된 대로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사람의 영혼은 언제 구원을 위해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 안에서 안식하게 되는가? When does the soul rest upon him for salvation? 이런 질문인데요. 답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의 영혼은 구원을 위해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 안에서 안식하는데 죄 때문에 상실된 자신의 상태를 확실히 자각하고 모든 피조물의 부족함과 함께 스스로를 이 상태에서 회복시킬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음을 인정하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으시고 구원하시길 원하신다는 것을 발견하고 그것에 설득됨으로써 피조물들을 붙잡고 있던 것을 모두 놓아버리고 스스로의 의로움을 부인하고 그럼으로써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를 의지하고 구원을 위해 그리스도 안에 그리고 그 안에만 신뢰함을 둘 때 그렇게 안식하게 된다. 좀 긴 답이지만 어, 차근차근 생각해 보시면 이게 참 은혜가 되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결국 나는 못한다는 걸 자각한다는 거 아니에요. 믿는다는 거는 나는 안 되는 사람이구나 인정하는 거죠. 사실 세상 살면서 어떠세요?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나는 할 수 있어라는 모습을 보이기 위해 저희가 안간힘을 쓰는 모습이 많은데 믿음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오히려 있는 그대로 주님께 드러내고 저는 못하는데 예수님께 소망이 있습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삶, 그것이 믿음의 삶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때 이제 쉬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잘 못한다는 걸 알면 알수록 우리는 더 어떻게 된다고요? 더 쉬게 된다고요. <laughs> 나는 안 되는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되면서, 인정하게 되면서 더, 더 쉬게 된다는 것이죠. 어, 사실 이 시점에서는 그냥 둘러앉아서 어떻게 믿고 있는지 좀 나눠야 되는데 그러다가는 다음번 안 오실 것 같아서 어, 그냥 오늘 하루 종일 그 주제를 가지고 좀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거 없으세요? 이 믿음이라는 것에 익숙한 개념이긴 하지만 다시 한번 좀 살펴보았습니다. 질문 없으세요? 네, 그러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예수님 믿은 지 그래도 꽤 오래되는 것 같은데 어, 정작 내가 정말 믿고 있는가, 예수님을 믿고 그 안에 어, 안식하고 있는가, 내 삶의 주인은 정말 예수님이라고 주권을 내어드렸는가 생각을 해보면 어, 종종 어, 믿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살았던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저희가 믿음이 연약하다는 것이 어, 다른 것이 아니라 어, 정말 예수님 믿어야 되는데 자꾸만 다른 것에 어, 나의 신뢰와 믿음을 두려고 하는 성향이 있는 것을, 아직도 있는 것을 어, 저희가 자각하고 고백합니다. 그것을 알게 되면 알게 될수록 주님 앞에 다시 나오게 하시고 어, 주님께서 복음 안에서 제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로 고백하고 붙잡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 또 내일이면 열심히 일하면서 이 하나님 허락하신 세상에서 그 허락하신 자리에서 정말 열심히 싸우며 일을 해야 되는데 그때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이 주시는 위로를 붙잡고 주님 안에서 안식하는 가운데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그리스도에서 안식하며 일하는 저희 교회 교우들이 되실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이번 주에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